에이, 쌍 개 호루 새끼 이거 씨. 누가 각서에다가 한자 쓰라 그랬냐 이 개새.
저 봐라. 각서. 깔끔하니 잘 썼구만 지랄질이야 이 자식들이. 아, 너희들 빵에서 공부 안 했냐? 학교 뭐 하려고 다녔어? 공부하려고 다녔지. 상기 본인은 2002년 5월 2일 새벽 3시경 장진경과 육체적 애정 행각을 시도했던 것으로 추정되나 그 증거가 불충분하고 좌우지당간이 이 공부 많이 한 놈의 새끼들 아주 이 대갈박 팍팍팍팍 굴리는 거 보면 칵. 어이 법대생, 우린 좆도 무식하니까 알아보기 쉽게 써주시오. 응?
파이. 나는 그날 진경이랑 떡을 쳤다. 그라함께 책임을 지겄다 이 개새끼야 확. 씨.
아따 무식한 새끼 이거 떡이다 뭐다냐 떡이. 빠구리라고 써.
떡이나 빠구리는 똑같은 것이요. 각서라는 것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. 쉽게 사실 그대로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. 에? 나 박대서는 장진경이하고 5월 2일 새벽 3시경 세 번에서 다섯 번 했다. 그렇게 쓰면 되는 거야, 이 자식아. 너 옥상 한번 올라갈래?